앉으시면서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그대의 왕은 누구십니까? 어, 세상에는 달력이 있습니다. 교회에는 교회력이 있습니다. 달력과 교회력은 다릅니다. 교회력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정한 교회의 달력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가장 마지막 주일입니다. 가장 마지막 주일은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 가장 마지막 주일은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로 지킵니다. 다음 주일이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은 교회력으로 첫 주입니다. 첫 주는 바로 대림절 첫 주예요. 대림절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뻐하면서 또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가 대림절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교회력이라 이야기하고 또 그리스도 주일이라 이야기하면, 아니 왜 자꾸 성경 본문에 없는 이야기를 자꾸 얘기해서 복잡하게 하느냐, 어, 그렇게 주장하는 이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도 해요. 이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그 신비로운 관계성에 대해서 우리 인간의 이성과 논리로 아무리 설명하려 해도 헤아릴 수가 없어서 그 하나님의 신비한 역사를 우리가 삼위일체라는 교리로 신앙을 고백하는 그 부분도 삼위일체라는 용어가 성경에 없는데 그 왜 자꾸 사용해서 우리를 복잡하게 하느냐, 그렇게 거부하는 이들도 간혹 있어요. 이런 모습들은 여러분 기독교 역사와 신앙과 신학과 성경의 깊은 이해가 부족한 모습에서 오는 모습들입니다. 단편적인 지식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성경 본문에 안 나오는 것들이 오늘날 얼마나 많습니까? 뭐 대림절이 나옵니까? 성탄절이 나옵니까? 부활절이 나옵니까? 오늘 우리 사용하는 자동차, 전기, 피아노, 성경 이런 거 없어요.
건전한 신앙과 신학, 그 역사의, 교회 역사에 대한 그 풍성한 이해, 그리고 성경의 가르침대로 이 땅 위에서 살아보려고 힘쓰는 지혜로운 성도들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아요. 교회에서 정한 이 절기와 또 이런 날들을 되새기면서 아, 그 의미가 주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겨서 자기 신앙을 든든하게 세워가는데 잘 활용을 합니다. 오늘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을 맞이하여서 저와 여러분들 다른 것보다도 이 땅에 여러분 가운데 환난이 와도 낙심한 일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때때로 유혹이 올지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고백하며 다짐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이란 것이 처음 제정된 것이 언제냐면은 천구백이십오 년도 유럽에서 처음 제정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도의 유럽 상황은 어떠했습니까? 일 차 세계대전이 천구백십사 년도에 일어납니다. 그 과정 속에서 독일이 이 패망국이 되어서 독일에 엄청난 어려움이 있죠. 이탈리아라는 나라는 이 시기에 여러분 무솔리니라고 아실 거예요. 파시즘, 이탈리아를 파시즘의 나라로 이끌어가는 데 앞장선 스스로 자기를 최고 통치자 왕임을 지칭하는 이 두체라는 칭호를 사용하여서 이탈리아라는 국가를 이 파시즘으로 몰아가는 무솔리니라는 사람이 일어나서 사람들을 혹하던 시대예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히틀러, 이 히틀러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고 또 무자비한 폭력과 통치를 행했던 이 히틀러가 서서히 자기 힘을 얻어가는 시기예요. 천구백이십 년도 히틀러가 무엇을 합니까? 민주공화제 타도, 그리고 독재 정치를 강화하기 위해서 이 나치당 강령 스물다섯 개 관련된 조항을 독일에서 발표를 해요. 이 발표를 바라보는 독일 사람들이 어떤 기대심을 가집니까? 아, 이때는 독일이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일 차 세계대전의 패전국으로 있었기 때문에. 저 히틀러야말로 지금 이 어려운 우리 독일을 새롭게 하고 강대국으로 세워서 인류의 최강의 나라로 만들어줄 메시아다, 구원자다 생각하고 이 히틀러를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가던 시기예요.
물론 무솔리니나 히틀러를 따라가지 않고 거기에 대항해서 이건 아닙니다 라고 거부하며 고난의 길 또 이 투쟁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 시기 속에서 교회는 우리의 왕은 이 세상 통치자가 아닙니다. 스스로 왕이라고 지칭하면서 스스로 최고의 통치자라고 이야기하는, 스스로 자기가 우리에게 무엇인가 엄청난 것을 줄 것 같이 이야기하는 저 무솔리니나 히틀러나 이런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왕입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의 왕은 예수 그리스도시요, 영원한 저 천국에서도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것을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이 제정되게 되었습니다. 요 당시에는 시월 달에 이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을 지켰어요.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칠십 년도에 와서 대부분의 전통적인 교단과 개혁교회에서 교회력의 맨 마지막 주일인 이 오늘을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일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을 한 해의 맨 마지막에, 교회력의 맨 마지막에 넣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세상 가장 마지막 때가 언제입니까? 왕이신 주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러 다시 오신 날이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왕이신 주님께서 심판하러 오신다는 의미를, 그날이 이 땅의 마지막이라는 의미를 새기기 위해서 가장 마지막 주일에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을 넣은 거예요. 다음 주가 첫 출발하는 대림절 첫 주 아닙니까? 첫 주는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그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첫 주. 마지막 주일 또 뭐예요? 심판하러 다시 오실 그 왕이신 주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주일. 교회력의 핵심은 예수님으로 출발해서 예수님으로 끝나는 그런 절기로 딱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을 맞이해서 주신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셔서 그 의미를 새롭게 새기셔서 오직 주님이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는 귀한 주님의 주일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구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데 그 백성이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은 십구 장의 므나 비유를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주신 말씀 중에 하나예요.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합니다. 여기서 이 사람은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음에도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이 당시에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수님 당시에. 그리고 조금 전에 이야기한 천구백이십 년도에 그 유럽의 상황 속에서 저 무솔리니를 따르면 이 나라에 미래가 있어. 저 히틀러를 따르면은 이 나라에 미래가 있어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기보다는 세상의 통치자를 따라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오늘날 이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자기 왕으로 삼고 살아갑니까? 왕으로 삼는다는 건 무엇입니까? 내 인생에 최고의 가치 있는 것이고 최고의 결정할 때 내가 신경 쓰는 게 왕이 아닙니까? 그 왕의 명령은 다 순종하고 따르는 것이 왕의 존재인데 이 세상 사람들은 어떤 것을 자기 왕으로 삼고 살아갑니까? 자기의 욕심과 욕망과 소원을 다 이루어 줄 것 같은 게 있어요. 바로 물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땅의 대부분의 나라 사람들 중에는 이 물질을 얻기만 하면 지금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일순간에 다 해결될 수 있다라는 이 맘모니즘, 물질이 나의 왕이야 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에요. 그리고 자기의 꿈과 야망과 소망을 이루어 줄 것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단의 교주이기도 하고 정치 지도자이기도 하고 또 좋은 가르침을 베푸는 어떤 지혜자이기도 하고, 저 사람만 따라가면, 저 사람만 시킨 대로 하면, 저 사람을 뭐 이렇게 세워놓기만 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이 착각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독불 장군처럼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왕이다. 자기가 왕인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오늘날 각자 개인주의 시대 속에 내가 왕이야, 내가 최고야, 내가 기준이야.
저와 여러분들의 왕은 지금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정말 왕으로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는 분은 누구입니까? 오늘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라는 고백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왕은 오직 하나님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어떤 일이 있어도 저와 여러분들의 이 땅 위에 앞으로 영원한 세계의 왕은 성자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의 왕으로 영원토록 존재하기를 축복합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 땅의 왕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오셨어요. 이 땅의 왕들은 대체로 인류 역사를 보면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백성이 왕을 섬겼어요. 백성은 다 죽어가도 왕만 존재하면은 그 나라는 굳건히 선다고 믿던 시절들 수천 년을 우리가 보내왔습니다. 왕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짐이 곧 국가다. 짐이 살아야 왕이, 왕이 살아야 국가가 있고. 그래서 수많은 백성들이 그 왕을 살리기 위해서 죽어나가던 시절들이 있었어요. 지금은 뭐 많이 바뀌었지만 백성이 왕을 섬겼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지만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까? 우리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군림하고 우리를 부려먹고 이렇게 위해 오신 왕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섬기러 오신 왕이십니다. 여러분, 왕이 백성을 섬기로, 섬기기 위해 오셨어요. 이런 분을 저와 여러분들이 왕으로 모시고 있어요. 우리 옆에 분 서로 덕담하시다. 주님을 왕으로 모시기를 잘했지요.
왕이 백성을 섬기는데 그런 왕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왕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당연히 섬기는 백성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섬겨야 됩니까? 섬김의 모습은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역할들을 충실하고 정직하고 바르게 잘 감당하는 게 이 세상을 섬기는 것이요, 주님을 섬기는 것인 줄 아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들, 직장에서 하고 있는 일, 가정에서 하고 있는 일, 교회에서 하고 있는 일, 여러분들이 맡은 역할들이 다 있을 거예요. 그 각자의 역할들을 충실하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잘 감당해 나갈 때 그게 섬김의 삶을 바르게 살아가는 거예요. 자기가 할 수 없는 건 다른 것 막 찾아서 헤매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일, 할 수 있는 일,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저는 목회자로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섬기는 것이 가장 잘 섬기는 것입니까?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여러분과 다르게 여러분이 할 수 없는 것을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연구해서 여러분들에게 선포하는 역할이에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할 수 없어요. 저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영의 양식을 잘 준비해서 일주일에 한 열 번 정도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잘 증거하는 게, 이것이 제가 여러분을 섬기는 가장 중요한 역할이에요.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축복하는 그 권리가, 축복권이 또 목회자에게 있어요. 이 코로나 시기 속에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우리 자녀들이, 또 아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복을 누려갈 수 있도록 축복하며 기도하며 여러분 삶의 구석구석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미치도록 축복하며 기도하는 이 역할이 제가 여러분들을 가장 잘 섬기는 일들이에요. 각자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 이곳저곳에서 맡은 그 역할을 더욱더 성실하게 잘 감당하셔서 이 땅을 섬기러 오신 왕의 백성답게 이 땅을 잘 섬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아멘. 왕위로 오신 예수님은 백성을 사랑하시는 왕입니다.
여러분, 뭐 대통령이나 이렇게 취임식 날 또 선거운동할 때 얘기는 하잖아요. 아, 백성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다 한계가 있다는 거 우리 다 잘 알고 있어요. 오늘 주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라는 이 말씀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언제 주신 말씀이요? 이제 이 땅의 모든 공생애를 다 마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주신 말씀이요. 나는 지금 이 땅을 떠나가지만 이 땅을 떠나서 하늘에 있을지라도 영원토록 제자들과 나를 믿는 너희들 내가 끝까지 사랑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은 멈추어지거나 뭐 이런 상황이 되면 끊어지거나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이 땅뿐만 아니라 이 땅 이후에 그 영원한 세계에서도 절대로 끊어지지 않는 영원한 사랑, 우리의 왕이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인 줄 믿습니다. 작년도지요. 코로나로 인해서 전 국민들이 힘들어할 때 국민 가수로 알려져 있는 그 나훈아 씨가 코로나에 지친 백성들, 국민들 위로하기 위한 콘서트 영상으로 해서 했고, 또 많은 분들이 그 콘서트에 참여하였습니다. 저도 잠시 보았어요. 그 나훈아 씨가 하는 이야기 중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왕이나 대통령이 국민 때문에 목숨을 걸었다는 사람은 지금까지 한 사람도 본 적이 없었다. 역사상 그런 예가 없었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한번 들으신 분들도 있을 것인데, 저는 그 이야기를 이렇게 들으면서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죽으신 분이 있는데 왜 저분은 그것을 모를까? 내가 전해주어야 되냐 생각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인류 역사상 백성을 위해서 기꺼이 죽은 왕이 있어요. 딱 한 분 있어요. 누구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아멘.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백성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꺼이 자진해서 백성을 위해서 죽으신 분이 바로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런 왕은 세상에 없어요, 여러분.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끼고 왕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는 그 신하를 위해서 죽는 게 아니에요. 백성의 죄, 그 백성의 지은 죄 때문에 왕이 스스로 죽는 거예요. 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의 은혜의 역사가 왕이신 우리 주님에게 있습니까? 오늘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은 섬김의 왕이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로 끝나지 않는 영원한 사랑을 백성에게 베풀어 주시는 왕이십니다. 그리고 백성의 죄를 위하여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여서 기꺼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 바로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앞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때때로 힘들기도 하고 욥처럼 고난이 오기도 하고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위해 살아갈 때에 어려운 일이 닥치기도 하고 때로는 세상 물질이 저 물질만 가지면 내 인생의 모든 것이 해결될 것 같은 강력한 유혹이 찾아올지라도 또 어떤 특정 사람, 특정 인물이 저 사람만 따라가면, 저 사람만 세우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지라도 그 유혹과 거기에 따르지 마시고 믿음의 길에 후퇴하지 마시고 어떤 상황이 와도 나의 왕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가정의 왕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성화교회의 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의 왕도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우리가 그 주님을 믿고 따를 때에 이 나라 이 민족의 미래가 열려집니다. 고백하는 오직 우리 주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주의 신실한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